우리나라 외환보유액 전체가 4,200억 달러가 조금 안 됩니다.
음.
그러면 대략 한 84%가 외환보유액에서 차지하는 비중으로 계산을 해보면 거의 84%에 해당돼요.
예.
그러면 이게 선불로 지급이 된다.
네.
그러면 순식간에 우리 외환 시장이 흔들릴 수 있고 더군다나 많은 외환거래 시장에서 우리나라 대외 채무나 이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채권자들이 급격히 자금을 회수해 나가는 외환 건전성이 흔들릴 수 있어 그렇게 판단하니까 대외 채무가 쉽게 빠져나갈 수 있는 이른바 우리 IMF 외환위기 다시 겪으면 안 되는데 그런 일처럼 외환 건전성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.
음. 그렇죠. 음. 음. 네.
그래서 4,164억 달러인가 뭐 이렇게 외환보유고가 있지만 그 현금으로 갖고 있는 게 아니에요. 대부분 한 70% 정도가 투자하고 있어서 그거를 만약에 트럼프가 3,500달러 입금해라 그러면 그걸 다 바꿔야 돼요.
네.
바꿔가지고 급히 바꾸니까 또 손해보고 팔아야죠. 그리고 했는데 한국은행 얘기로는 우리나라가 1년에 조달할 수 있는 금액이 200억 달러라 그러는데 아주 더 쳐서도 500억 달러밖에 안 되는 거예요.
네. 음.
그러니까 근데 트럼프 얘기는 자기가 결정하면 한국은 며칠 이내, 일본 같으면 45일이거든요.
예.
며칠 내에 입금해라. 아니면 지난번에 최근에 얘기한 거는 아예 그냥 3,500억 달러 다 선불로 다 입금해라.
네.
이건 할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 해주고 싶어도 동맹국이니까 해주고 싶어도 해줄 수가 없고 만약에 그거를 해줄 수 있어서 해준다고 하더라도 외환이 그렇게 한꺼번에 그렇게 빠져나가면 금리 오르고 우리 환율 치솟고 그러면 외국인들 자본 빠져나가고 그럼 우리는 1998년 외환위기처럼 그렇게 됩니다.
네. 예. 네.